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주성엔지니어링입니다. 차트 보시면 올해 삼월부터 굉장히 좀 가파르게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만원짜리 종목인데 지금 일 년이 채 되지 않은 시점에서 삼만 삼천삼백 원까지 올랐단 말이죠. 세 배가 넘게 올랐고, 자, 이제 신고가를 계속해서 달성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는 흐름 기대해 볼 수 있을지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은 뭐 계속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신고가를 달성하고 있는 현재 상황이기 때문에 다 수익 구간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앞으로 보유자분들은 어디까지 좀 목표가를 잡으면서 대응을 하셔야 될지 이제 이런 투자 전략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혹시 보유하지 않은 분들도 이제 신규 진입 가능한 구간일지 이런 부분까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팔았고요. 외국인이 샀습니다. 자, 기관은 좀 중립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과 기, 어, 외국인의 좀 싸움으로 보시면 되겠고, 자, 최근까지도 계속 연일 같은 스탠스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뭐 공매도는 이제 분석할 필요가 없겠죠. 자, 내년 유월까지 이제 금지가 됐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 스킵하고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매출부터 보시게 되면 이천육백, 이천오백, 천백. 자, 역성장했죠. 과거에는 좋지 못했어요. 근데 이제 재작년, 작년 좋았죠. 삼천칠백 크게 뛰었고 사천삼백까지 올라갑니다. 하지만 올해 이제 다시 한번 좀 크게 눌리면서 아쉬운 실적을 기록하는 올해가 됐지만 이제 내년, 후년 가면서 다시 한번 회복해 줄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영업이익도 마찬가지예요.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로 과거에 눌렸다가 다시 한번 올라오는 흐름, 하지만 다시 눌리는 이제 올해가 되겠고요. 자, 부채 비율 살펴보시게 되면 칠십, 팔십, 백사십, 구십, 칠십, 오십. 자, 어쨌든 전반적으로 백 언더에서 잘 유지를 하고 있는 최근의 상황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꾸준하게 내려오고 있는 최근의 삼 개년도 되겠고요. 그래서 안정적인 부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알오이 보시게 되면, 자, 두 자릿수 계속 기록을 했어요. 이십일, 십이. 하지만 이제 이때 적자를 기록을, 적자를 기록을 했죠. 순이익이. 그리고 사십팔, 이십사. 엄청나게 수익성이 좋은 기업이에요, 사실상. 자, 근데 올해는 어쨌든 실적이 계속해서 좀 아쉬운 상황이 연출이 되면서 수익성도 같이 한번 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수익성이 많이 떨어졌어요. 굉장히 좋지 못한 실, 어, 이제 수익성을 보여주고 있고, 내년, 후년 가면서 다시 한번 두 자릿수 회복을 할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피에스도 보시게 되면, 자, 주당 순이익도 마찬가지예요. 순이익과 같은 흐름이죠. 눌렸다가 다시 올라왔지만 다시 한번 꺾이고 있는 작년과 올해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배당금 보시게 되면 이제 작년과 비슷한 수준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백구십이 원 기대가 되고 있고요. 이대로 배당을 하게 된다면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배당 수익률 약 영 점 오팔 퍼센트 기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배당은 굉장히 소소하기 때문에 너무 큰 기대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현재 피이알 육십일 점 이일 배, 피비알 삼 점 공오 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 보시게 되면, 어, 일단은 지금 고평가 구간이라고 판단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약간 비싼 구간으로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 분기 실적인데요. 자, 매출은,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십팔 퍼센트 감소, 그리고 영업이익은 더 큰 폭으로 팔십 퍼센트 감소한 아쉬운 실적을 기록을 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주가는 웃고 있죠. 왜냐? 컨센서스를 상회한 실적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런 실적 개선세, 이런 것들도 같이 이제 선반영이 되고 있는 부분이라고 판단이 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실적을 숫자 자체로만 봤을 땐 좀 아쉬웠어요. 하지만, 어, 그래도 이 분기에 좀 팔십칠억 원의 영업 손실을 기록을 했거든요. 적자가 났었는데 어쨌든 삼 분기에는 흑자 전환을 성공한 점에서는 우리가 좀 유의미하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올해 삼 분기 태양광 장비 납품에 따른 매출 인식으로 매출액 증가와 함께 수익성이 개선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분기 대비 좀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왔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저점 다지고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사 분기부터는 주성 엔지니어링의 실적이 이제 개선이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사 분기에는 기존의 중국 메모리 고객 잔여 수주 물량이 매출에 반영이 되고요. 국내 디스플레이 고객사 대형 오엘이디 봉지 공정 및 차량용 오엘이디 증착 장비 매출까지 반영이 되면서 이런 것들로 인해서 사 분기는 확실히 좀 우리가 좋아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어, 실적 상황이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국내 전략 고객의 중국 우시 공장 디램 공정기술 개선에 대한 투자가 시작이 됐고요. 중국 디램 고객으로부터 수주도 가시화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이제 모멘텀으로 좀 작용을 할 수가 있겠고요. 자, 이제 마지막 소식입니다. 연말부터 국내 반도체 전략 고객이 오 세대 공정이나 에이치케이엠지 공정 적용 등 본격적인 기술 투자에 좀 나설 전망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향후 주력 제품인 원자층 증착 장비의 이 수주 증가까지 기대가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전반적인 재료 자체는 상당히 좋은 상황이고 사 분기부터 실적은 다시 한번 또 우상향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자, 최근 이슈 이렇게 마무리하겠고 굉장히 좋은 재료들을 많이 포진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나쁜 것들은 다 반영이 됐고 이제 올라갈 일만 좀 남았는데 문제는 지금 좀 많이 올랐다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 이제 여러분들 어떤 식으로 좀 대응을 해야 될지 투자 전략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어, 노려보시는 분들 관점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요. 일단 지금은 좀 반대 의견 드려요. 일단 시세가 너무 많이 났고 들어갈 만한 메리트가 큰 구간은 아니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보유자분들의 영역이고 추가로 좀 더 볼 수 있는 추가 상승 여력분을 보는 어, 구간이지 지금 뭐 신규로 들어가서 나 엄청나게 수익을 내겠다라는 구간까지는 좀 어, 메리트는 떨어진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규 진입은 좀 자제해 주시고 보유자분들만 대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보유자분들 대응 방법입니다. 이제 어디까지 보셔야 되냐면요.
자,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삼만 팔천 원 보고 있습니다. 지금 재료로서는 한 삼만 팔천 원까지는 좀 볼 수 있겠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은 약간 익절을 해 주시는 게 좋아요. 지금은 제가 봤을 때는 절반 정도는 좀 익절을 해 주시고 나머지 절반으로 이제 급등을 할 때마다 분할로 좀 팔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지금은 좀 주머니 챙겨 놓으세요. 많이 올랐기 때문에 절반 정도는 좀 안전빵으로 여러분들 챙겨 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수익이 많이 나신 분들 있죠. 만약에 뭐 만 원 초반, 뭐 이만 원 언더에서 들어가서 지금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났어요 하시는 분들은 한 칠십 퍼센트가 파셔도 칠십 퍼센트까지 파셔도 괜찮아요. 하지만 이제 수익이 조금 아쉽다 하시는 분들은 한 절반 정도 파시고 조금 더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각자의 이 평단에 따라서 여러분들 지금 익절을 좀 해주시고 나머지 소액 비중으로 삼만 팔천 원까지 노려보는 전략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서 물린 분들 대응 방법은 뭐 따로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월봉으로 보셔도 지금 뭐 계속 신고가 구간이죠. 그렇기 때문에 물린 분들은 딱히 없어 보여요. 그래서 자, 물린 분들 대응은 따로 말씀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뭐 오늘 전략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저 최근에 증시가 녹록치 않아요. 뭐 공매도 내년 유월까지 금지한 거 관련해서도 굉장히 뭐 단기적으로 큰 호재로 작용한 건 맞지만 다시 한번 좀 눌리면서 증시에 뭐 큰 힘을 불어넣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숏커버링도 우리가 좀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그 부분도 생각보다 들어오지 못하면서 어쨌든 <clears throat> 이제 버티고 있는 좀 기관의 상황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어요. 외국인도 그렇고 오히려 외국인들은 또 수급이 많이 빠져나가는 모습도 좀 포착이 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어쨌든 증시 뭐 살아날 때까지 버티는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그래서 여러분들 잘 인내하시고 또 금리 인하가 좀 중요하겠죠. 언제, 언제 빨리 이제 내년쯤에 기대는 하고 있지만 금리가, 금리 인하가 좀 빨리 진행이 돼야지 증시도 좀 살아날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지니까 여러분들 지금은 잘 버텨내는 구간으로 어, 보시고 잘 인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